안녕하세요. 오늘 사르타, 사요나라타워가 뭔가인지 하, 할, 해볼 건데요. 그 사요나라타워 갈 때까지만 가보겠습니다. 끝까지 가는 건 아니고. 시작. 오씨, 오씨. 이게 잼모타보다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잼모타 깬 사람 삼 퍼센트 확률로 깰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 퍼센트 확률일 듯. 아, 어, 됐죠? 그래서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이번 영상 조회수가 일만이 된다면 부가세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부가세는 트랄입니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유, 부가시 기지에 거의 꽉 차가지고. 아, 어떻게, 아, 코, 코코판도 표지에 넣고 싶다. 아우, 저이 그냥 절로 가. 점프, 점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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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랄레로, 점, 나랄라. 또 점, 점, 점. 아우, 이제 제 살다. 점, 점, 점. 제, 이거 사실 제 핸드폰이 아니라 이거 엄마 핸드폰이에요. 제 핸드폰은 영상이 안 돼요. 왜지? 왜지? 점프. 아유, 그래서 점프. 오, 어, 뭐야. 오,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자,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점, 점, 아니, 네, 네, 점, 아, 네, 아, 나, 점, 아, 네, 네, 아, 점, 점, 점. 아, 진짜, 아, 잠깐만. 우와, 씨. 점, 오씨.
어, 이거 무슨 일이었지? 호짜, 호짜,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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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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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구려. 점, 점. 여기만 확실히 이상해. 점, 스, 슛, 슛, 또독, 또독, 또독. 이거 어이, 처음 구간인데? 호, 호, 호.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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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점프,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어디 가지는 거야? 어, 왜 이렇게 많아, 씨. 슛, 슛, 점, 사요나라 보크모 베이. 아, 이제, 응? 뭐야, 어? 아브르브르, 아브르, 네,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와, 여기까지 오늘 진짜 힘들었습니다. 한 오 분 정도 썼나? 십 분인가? 그 정도 썼습니다. 이쪽이었죠? 아, 이거 통하나? 안 통하. 아, 이거 여기다. 슛. 점. 음, 잠시만. 이거 어느 쪽이지? 이 친구 봐야겠다. 아, 이 친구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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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쪽이었습니다. 그냥 왜 봐? 아무리 오래 걸려도 날 막을 순 없다.
가자. 어우, 손저려. 어우, 손저려. 이렇게까지 게임을 힘들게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오씨, 큰일 날 뻔. 그 손이 마비될 것 같아. 어우, 어우, 손. 슛, 슛. 어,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아니, 아까는 한 열 번 정도 떨어졌잖아. 왜 이번에 한, 왜 이번에 조금밖에 안 떨어지는데. 왜 이번에 한 번도 안 떨어지는데. 이야, 내 무슨, 아, 집에 또, 안 떨어진다고 하니까 떨어졌다. 다행이다. 어. 아니, 이렇게 두 번 연속으로 떨어지는 말은 없었잖아. 뭔 소리야? 진격의 거인의 땅울림 이불 소리가 들렸는데. 나만 들은 건가? 나만 들은 건가? 이 진격의 거인 땅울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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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흑화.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밟고 가기. 다 떨어지기.
트랄 나눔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닉네임 써주시면 그러면 친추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